사도행전 1장 3절 한 절 말씀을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아멘. 우리가 반드시 만들어야 될 기도의 망대가 있는데 기도의 망대의 두 번째 내용이 하나님 나라의 일입니다. 첫 번째 우리가 기도의 망대를 세울 때에 우리가 첫 번째 가져야 될 내용이 성삼위 하나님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해야 됩니다. 우리의 능력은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 그것이 우리의 능력이죠. 그래서 성경에 나오는 모든 인물들에게 하나님이 공통적으로 하신 약속이 있다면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는 약속입니다. 아담에게도 하나님이 하나님 형상대로 창조하시고 그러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서 주신 약속이 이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라 말씀하셨죠. 이 땅을 정복하고 다스릴 수 있는 그 모든 능력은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주어지는 능력입니다. 모세를 향해 애굽으로 가라 하실 때도 내가 너와 함께 할 테니 가라 말씀하셨고, 요셉도 그 감옥에 갔을 때도 노예로 갔을 때도 그리고 또 총리가 되어서 애굽을 살릴 때도 그 모든 능력이 어디서 나왔느냐? 하나님이 함께 하심 그 비밀 속에 나온 것이죠. 초대교회 성도들이 핍박과 환난 가운데서도 세계를 복음화할 수 있었던, 로마를 복음화하고 그 핍박과 박해를 이길 수 있던 그 힘이 어디서 나왔느냐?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누려야 될 기도, 그 기도의 첫 번째 내용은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 그래서 다윗의 고백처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이 그런 인생 아니겠습니까? 언제 어디서 어떤 어려움이 닥칠지 모르는 그러한 두려움 가운데 우리가 걸어가지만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그래서 우리의 능력은 임마누엘입니다. 성삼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 그것이 우리의 능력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의 어떤 실력과 그런 배경들을 만드는 것도 중요합니다만은 그것을 만들 때 무엇 안에서 만들어야 되느냐? 성삼위 하나님이 주시는 그 힘과 능력으로 우리가 거기에서 영역을 얻고, 성삼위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지혜도 얻고, 성삼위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체력, 건강도 얻는 것이고, 이 성삼위 하나님 안에서 주어지는 경제력, 성삼위 하나님 안에서 만나지는 모든 만남, 결국 오력이죠. 이 오력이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가 기도해야 될 내용이, 그렇다면 우리가 성삼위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비밀을 누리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냐라는 겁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 나라의 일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 오늘 제목이 하나님 나라의 일입니다. 그러면 이 하나님 나라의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이 하나님 주신 힘과 능력을 우리가 얻어야 되는데, 모든 인간은 이 하나님이 주시는 힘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습니다. 근데 불신자들은 하나님을 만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자기들 나름대로 이 하나님이 주시는 이 힘을 얻고자 찾아가는 것이 바로 명상입니다. 명상을 통해서 다른 힘을 얻으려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명상은 주인이 납니다. 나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나를 위해서 명상을 하는 겁니다. 이 명상을 깊게 하면 그냥 단순히 생각만 하는 게 아니라 주문도 외우게 되고요. 그리고 또 명상을 더 잘하기 위해서 어떤 요가도 합니다. 이게 뭐 하는 거냐? 이게 각인되는 거예요. 이게 생각과 마음속에 다 각인이 되어지는 겁니다. 이 명상을 깊게 하면 그 인도의 이제 요가의 자세를 통해서 이렇게 명상을 하잖아요. 근데 이 요가가 더 깊이 들어가면 결국에는 그 모든 것들이 그 성적인 그러한 것과 연결되어집니다. 음란, 결국 귀신에게 사로잡히는 온갖 더러운 것들이 다 들어오게 되어지죠. 이게 결국 명상은 비우는 거 아닙니까? 나를 비우는 것이다. 근데 비우는데 비우기만 하니까 그 속에 다른 것이 와서 가득 차는 겁니다. 그게 네피림이죠. 완전 접신되어지는 겁니다. 우리 후대들이 이걸 잘 알아야 됩니다. 세상에 나가기 전에 알고 가야 돼요. 왜냐하면 세상에 나가면 이미 초등학교 유치원 때부터 이 명상이 어떤 시스템으로 아이들 뇌를 발달시키고 머리를 좋게 하고 집중력을 높인다는 그러한 명목하에 행해지고 있거든요. 이미 한 20년 전, 30년 전부터요, 이런 단체들이 교사들 자비로 그러니까 그들 단체가 자비로, 그러니까 무료로 교육 연수를 했습니다. 교사들이 어쨌든 방학 동안 연수를 받아야 되는데 그 연수 프로그램에 돈도 안 내고 이 연수를 받아야 되니까, 받는다니까 좋잖아요. 다른 데는 돈 내고 연수를 받고 해야 되는데, 그래서 돈 안 내고 가서 보니까 명상 좋거든요. 머리도 맑아지는 것 같고 아이들 집중력도 높아지는 것 같고, 그래서 선생들이 그것을 이제 학교에 도입하기 시작한 겁니다. 이 사람들이 이미 앞서가 있어요. 명상하는 단체들이. 우리 아이들이 세상에 나가기 전에 이걸 알아야 돼요. 그 명상의 결국 결과는 뭐냐? 네피림. 그래서 영적 문제 반드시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반면에 우리는요, 우리는 하나님 주신 방법이 묵상이잖아요. 영어 단어적으로는 똑같아요. Meditation. 똑같은데 명상이나 묵상이나 영어 단어는 똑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 구별하기 위해서 holy meditation 이렇게 붙이기도 합니다만은, 이 명상은, 묵상은 나로부터가 아니라, 이건 명상은 내게 집중하는 거잖아요. 나에게 집중하면서 나를 비우는 거예요. 근데 묵상은 하나님께 집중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집중하고 이 묵상은 비우는 게 아니라 채우는 겁니다. 무엇으로요? 말씀으로 채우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마음과 생각에 채우는 겁니다. 이걸 보고 결국 결과는 뭡니까? 성령 충만이잖아요. 명상은 네피림이라면은 묵상은 그 결과가 뭐냐? 성령 충만입니다. 내가 없어지는데, 똑같이 내가 없어지는 건 똑같아요. 근데 내가 없어지면서 이 명상은 그냥 자기를 비운다고 생각하는데, 그러면서 내 속에 있는 잠재력을 끌어올린다고 생각하죠. 내 속에 있는 다른 힘을 내가 개발시킨다라고 하는데, 그게 아니라 네피림 접신을 통해서 나오는 그 힘으로 세상을 움직여요. 그런 반면에 우리는요, 하나님께 집중하고 내 안에 말씀을 채우고, 그래서 우리 안에는 성령의 충만함을 입는 거죠. 명상은 비우는 게 목적이라면 묵상은 채우는 게 목적입니다. 나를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는 것. 그래서 우리가 호흡을 통해서 말씀을 붙잡고 기도 속에 들어가는 것이죠.
이게 우리의 영혼 속에 각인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 속에서 모든 것들이 되어지는 것이죠. 그러면 정말 우리가 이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 주신 이 힘을 가지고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느냐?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럼 하나님 나라의 일에 앞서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나라를 이해할 필요가 있죠. 이 세상 나라는 나 중심입니다. 세상 가면 갈수록 나 중심이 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창세기 3장 사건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떠나는 순간 내가 하나님 되려는 그 욕심 속에서 나를 위해서 살아갈 수밖에 없죠. 그리고 내 것, 나의 성공, 결국 이 세상 나라는 의식주가 주가 되어진 나라입니다. 이 세상 속에 살아가는데 이 세상 나라는 두 가지 배경이 있죠. 사단의 나라와 하나님의 나라가 있습니다. 우리는 단순히 이 세상 나라를 살아간다 생각하지만 그 이면에는 사단의 나라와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는 거예요. 이 두 가지에 다 나뉘어서 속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난 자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어지는 것이고, 하나님 만나지 못한 자들은 다 사단의 나라에 속해 있는 것이죠. 이 사단의 나라는 요한복음 16장 11절에 세상 임금 사단이죠. 고린도후서 4장 4절에 세상 신은 누굽니까? 세상 임금, 세상 신, 보이지 않게 이 세상을 잡고 있는 게 누구냐? 사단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2장 2절에 공중 권세를 잡았다 그랬잖아요. 이 땅의 모든 권세, 세상 나라 속에 우리가 살아가는 것처럼 보여지지만 이 세상 나라가 지금 어디에 속해 있냐? 사단의 나라에 속해 있는 겁니다. 권세, 정사와 권세, 이 세상의 어두움의 주관자들, 이 어두움의 세계를 움직이는 그런 사람들 다 누가 장악하고 있냐? 사단이 딱 장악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단의 나라는 고린도후서 10장 4절에서 5절에 보니까 이 사단의 나라, 이 사단이 무엇을 장악했냐? 모든 이론을 장악했습니다. 세상의 모든 학문과 세상의 모든 이론들, 하나님이 없다라는 전제하에서 모든 것이 만들어졌어요. 이 이론을 가지고 뭐 하려고 하느냐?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대적하여 높아지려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은 하나님의 자리에 오르겠다라는 겁니다. 사단이 그렇게 속이는 거예요. 네가 하나님이 될 수 있다. 네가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야 된다. 그걸 세상 학문을 통해서 가르치는 겁니다. 근데 그렇게 올라가려고 하는데 문제는 뭐냐? 한계를 만나잖아요. 그 한계를 넘어설 수 없으니까 그 한계를 넘어서고자 뭐에 빠지느냐? 명상에 빠지는 순간 주인 사단에게 완전히 장악돼 버립니다. 완전히 잡혀버리죠. 이게 사단의 나라입니다. 심지어 모든 생각, 그러니까 모든 생각을 사로잡는 거죠. 내가 하나님이 되고자 하는 그 욕심 속에, 내가 하나님의 자리까지 높아지려는 그 욕심 속에 몸부림치며 애쓰고 노력하는데 한계를 넘어서지 못하니까 그 한계를 넘어서고자 다른 힘, 내 속에 있는 잠재적인 힘을 끌어올려야 되겠다. 내 안에 있는 이 거인을 깨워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명상 속에 들어가는데 그 속에 들어가는 순간 모든 생각을 사단이 사로잡아 버립니다. 접신의 상태에 들어가 버리는 거죠. 그래서 영적 문제, 가면 갈수록 이 세상은 더 어려워지고 더 힘들어집니다. 그럼 분명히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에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리니, 왜 고통하는 때가 이릅니까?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고 모든 게, 그러면서 자기의 유익과 자기의 모든 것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위해서 뭐냐? 명상에 빠지는데 결국에는 완전히 사로잡혀 버립니다. 이렇게 해서 사단이 함정을 만들어 놓고 틀과 올무를 딱 만들어 놓은 거예요. 무엇으로요? 모든 이론과 하나님을 대적하여 높아지려는 그 욕심과 그리고 모든 생각을 딱 사로잡아 가지고 뭐하게만 사단이 요 욕심에 딱 사로잡히게 해서 빠져나가지 못하도록 함정과 틀과 올무를 딱 만들어 놓은 겁니다. 이런 가운데 하나님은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하나님은 원하시는 겁니다. 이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요한복음 3장 16절, 독생자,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회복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셨어요. 이 세상 나라를 사랑하셔서 사단의 나라에 빼앗겨버린 이 세상 나라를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회복하기 위해서 단 하나밖에 없는 아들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어 주셨죠. 이 그리스도가 길과 진리, 생명이 되셨습니다. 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에게 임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럼 이 하나님의 나라는 세 가지로 우리가 누리는데요. 내가 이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는 순간 내게 임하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누가복음 17장 21절에 하나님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아니라 그랬어요. 어디 있냐? 너희 속에 있다 그랬습니다. 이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안에 임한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이 사람을 통해서 가는 곳마다, 가는 현장마다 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됩니다. 이 땅에 임하는 하나님의 나라죠. 마태복음 12장 28절 29절, 성령을 힘입어서 귀신을 내어 쫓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임하였느니라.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야 돼요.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누려야 될 하나님의 나라는 내 안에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내게 임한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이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을 가지고 가는 현장마다 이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로 이 땅에 임하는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장차 우리가 죽어서 갈 천국, 그걸 넘어서서 예수님이 이 땅에 재림하실 때에 이 땅에 이루어질 하나님의 나라가 있죠. 그게 계시록 21장, 22장 새하늘과 새 땅의 말씀입니다. 이 땅에 이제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어지는 것이죠. 그럼 이 모든 과정은 내게 임한 하나님의 나라, 또 나를 통해서 이 땅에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이 땅에 임하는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장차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으로 이 땅에 완성되어질 하나님의 나라, 이 모든 것은 무엇을 통해서 이루어지느냐? 무엇을 통해서 이루어집니까? 전도에 밀려난 것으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선교, 세계복음화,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오셔서, 그러니까 하나님의 목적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겁니다. 하나님의 소원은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거예요. 하나님만을, 그러니까 여호와만을 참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그 하나님만 섬길 백성, 그 백성들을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의 통치를 받을 나라를 이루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신학적으로 우리의 구원의 목적이 어디에 있냐? 하나님의 나라에 있다라고 이야기해요. 하나님의 나라에. 천지 창조도 하나님의 나라를 창조한 사건이고, 근데 이 사단에 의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빼앗겼잖아요. 그래서 그 이후의 역사는 주님 재림하실 때까지의 역사는 뭐냐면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켜가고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시켜가는 그 과정의 역사가 창세기 3장부터 요한계시록에 예수님이 재림하실 그 시간까지의 역사입니다. 그럼 그 모든 역사는 무엇을 통해서 이루어지느냐? 처음에는 씨를 통해서 이루어졌죠. 구약, 아브라함의 후손들, 그 혈통을 통해서 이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져 갔다면은 이제는 새 언약을 주셔서 이방인들을 통해서 이제는 영적 혈통을 통해서 세계의 복음을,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가는 겁니다. 그게 전도와 선교와 세계 복음화죠. 우리의 미래 어디에 하나님이 반드시 이 세계 복음화를 이루실 것입니다. 여기에 우리가 확신을 가지고요, 여기에 이것을 기본으로 삼고 이것이 우리의 교회의 본질이고 교회의 기본이다, 이번 주 말씀하셨죠. 그래서 여기에 우리가 방향을 맞춰야 돼요. 만약에 세계복음화 되어지는 그 시간에 내가 여기서 떠나 있다면 부끄러움을 당한다 그랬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전도와 선교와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후대들에게 반드시 가르쳐야 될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게 사도행전 17장 1절에 예수가 그리스도가 될 수밖에 없는 당위성을 가르쳐야 돼요. 왜 예수가 그리스도여야만 되느냐? 왜 예수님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셔야만 되느냐? 여기에 대한 답이 나와야 전도할 이유가 있습니다. 그냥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 그럼 예수님이 그리스도지, 이렇게 해가지고는 전도할 이유가 없어요. 왜 예수가 그리스도여야만 되느냐? 왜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야만 했느냐? 이 말은 그 한마디에 뭐가 담겨있냐? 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수밖에 없는지, 이 땅의 문제가 무엇이고 이 땅의 해답으로 오신 그리스도가 무슨 일을 하셨는지 여기에 대해서 답이 딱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우리 후대들이요 전도할 이유가 있다니까요. 그리고 두 번째 우리 후대들에게 전달해야 될 것이 사도행전 18장 4절, 안식일마다, 안식일에 바울이 들어갔죠. 회당에 들어갔습니다. 그 말은 우리 후대들요 예배의 축복을 알아야 돼요. 정말 예배의 축복을 알아야 됩니다. 예배와 함께 기도의 비밀을 우리 후대들이 알아야 되죠. 그리고 세 번째 우리 후대들에게 반드시 전달해야 될 것이 사도행전 19장 8절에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강론했다 그랬습니다. 두란노 서원에서 우리 후대들에게 무엇을 전달해야 되냐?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그의 일, 하나님 나라의 일을 전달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목적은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길은 전도와 선교와 세계 복음화입니다. 우리 후대들이 이 길을 갈 수 있도록 세상 나가기 전에 먼저 하나님과 통하는 비밀을 가져야 돼요. 그 묵상의 비밀을 가지고 세상에 나가기 전에 이 세상의 나라에 대한 올바른 이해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우리가 세상 나라에 살지만 영적으로는 두 나라의 배경 속에 있다. 사단의 나라와 하나님의 나라. 이 사단의 나라는 세상의 이론과 또 세상에 하나님을 대적하여 높아지려는 그 욕심에서 완전히 세상을 장악하고 움직이고 있다는 거죠. 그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가 이 땅에서 내게 임하는 하나님의 나라와 또 이 땅에서 나를 통해서 임하는 하나님의 나라, 우리가 복음 증거할 때에 임하는 하나님의 나라와 그리고 이 땅에 완성되어질 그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우리의 남은 사명은 전도와 선교와 세계 복음화입니다. 이 비밀들이 우리 후대들에게 전달되어져야 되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의 기도가 되어져야 됩니다. 이것이 우리가 지금 누려야 될 기도의 제목이면서 우리 후대들이 반드시 누려야 될 제목이죠. 왜냐? 마태복음 6장 33절에 응답받는 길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해서 살아가게 될 때에 하나님의 응답이 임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정말 응답받는 삶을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위해 살아가야 되느냐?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루는 이 일에 쓰임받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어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신 말씀을 붙잡고 오늘.